안녕하세요. 다요진입니다. 어, 저의 다이어트 과정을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일단 빠르게 말씀드리면 저의 현재 체중은 육십육 킬로그램고 목표 체중은 사십팔 킬로그램예요. 그래서 한 십팔 킬로그램 정도 빼려고 목표를 잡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단기적인 계획이고 어떻게 보면 장기적인 계획이에요. 일단 다이어트를 하는 계기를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아마도 사람들의 시선이 가장 큰데 무의식적으로 그냥 저를 뚱뚱한 애로 보고 있는 그 무심코 하는 말들이 일단 좀 자극이 됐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이제 저에게 주어진 가장 인생의 큰 숙제라면 숙제인 결혼을 앞두고 있어요. 제가 그래서 결혼을 앞두고 있어서 이제 결혼식 때까지는 꼭 살을 빼야 하기도 하고 또 웨딩 촬영이 있으니까 그 웨딩 촬영 때도 살찐 모습으로 찍고 싶진 않거든요. 그래서 좀 이렇게 빼려고 계기로 삼고 빼려고 하고 있고요. 어쨌든 궁극적인 목표는 더 나은 삶을 위해 다이어트를 하는 거예요. 제가 또 찐 거에 비해서 그렇게 막 건강에 엄청 안 좋다거나 몸으로 드러나는 그런 건 없는데 그냥 옛날에 살 빠졌을 때를 생각하면은 그때의 삶이 되게 더 개운하고 건강하고 아침에 일어나기에도 좋고 이랬던 삶이었던 것 같아서 이번에 좀 마음 먹고 빼보자 이런 생각이 들어서 또 영상으로 남기면은 제가 어쨌든 약속이니까 조금 더 이렇게 책임감을 가지고 잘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저의 다이어트 감량기 영상을 한번 보러 가시죠. 네, 이제 운동하러 헬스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일 차 인바디. 이제 스트레칭.
네, 저는 이제 운동을 마치고 집으로 왔고요. 어, 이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밥으로는 포케를 먹을 거고요. 네, 연어 토핑으로 했고, 저 스리라차 마요 소스 제일 좋아하거든요. 스리라차 마요 이렇게 먹을게요. 네, 이제 한번 저녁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네, 저녁으로는 그냥 토스트 먹으려고요. 이번에 고구마 페이스트 발라먹고 있는데 엄청 맛있어요. 동생이 일본에서 사왔어요. 오늘 하루 운동하고 이렇게 밥 두 끼 그나마 클린식으로 먹고 이제 끝입니다. 내일 한번, 근데 내일도 한번 운동 잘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운동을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일차예요. 네, 스트레 운동 끝나고 나왔고요. 어, 집 가서 씻고 오늘 점심은 안 먹고 좀 애매한 시간 한 세네 시쯤에 저녁을 먹겠습니다. 네, 오늘 저녁은 통밀 또띠아 먹을 건데요. 이거 유튜브에서 봐가지고 만들어봤는데 좀 망한 것 같아요. 으, 다 먹었어요. 오늘부터 이 보조제도 같이 먹으려고요. 아침 운동 삼 일차입니다. 맨날 같은 외투여서 똑같은 날인 줄 아실까봐 외투를 좀 바꿔 입어봤어요. 삼 일차입니다.
집 가고 있어요. 오늘은 저녁에 약속이 있어서 따로 밥을 먹진 않을 것 같아요, 점심을. 음, 커피 남았어요. 점심을 간단히 먹고 제가 오늘도 일정이 있어서 나가봐야 해요. 그래서 점심은 어제 스타벅스에서 사온 하루 한 컵이랑 파이에 무지방 요거트, 꿀 요거트. 이거 외국에서 엄청 맛있다고 하는 건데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샀어요. 그리고 엄마가 귤을 한 박스를 사오셨더라고요. 귤. 네, 저는 이제 집에 일정을 마치고 왔고 저녁을 먹으려 합니다. 저녁은 짜장면 먹을 거예요. 밥 먹을게요. 오늘은 오 일차입니다.
이제 운동 끝나고 스타벅스 가고 있어. 요거트랑 커피랑 과일 포장해 갑니다. 오늘의 식단은 양배추 쌈이랑 이거 참치 쌈장에다가 고추랑 파 썰어 넣어서 같이 먹으려고요. 네, 이렇게 먹겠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저녁 먹습니다.
집에 가서 숙제나 해라, 어?
이제 육 일차 운동을 갑니다. 육 일차 눈바디. 네, 오늘은 운동 끝나고 스트레칭 못하고 바로 나왔어요. 일정이 있어가지고. 안녕.
네, 저 집에 왔고요. 운동 끝나고 커피랑 치즈 조금이랑 귤 먹으려고요. 왜냐면 오늘 저녁에 약속이 있어요. 조금만 먹겠습니다. 가볼 거예요. 친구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요.
저 차량부터 해가지고 다.
진짜? 뭐 하시는 분인데? 원래 걸어가는 중. 네, 오늘은 구 일차입니다. 제발 사람 없어. 조금 빠진 것 같나요? 운동 끝나고 커피 마시면서 가고 있어요. 커피, 카페인. 네, 점심으로는 이거 쉐이크 간단히 먹고 일단 좀 이른 저녁을 먹겠습니다. 네, 저녁으로는 김치볶음밥이랑 이거는 배달료 맞추려고 시킨 버터 토스트인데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으니까 이렇게 먹을게요.
음! 와, 진짜 맛있다. 클리어. 네, 저는 지금 학원을 끝나고 한 두 정거장 정도 걸어가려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좀 춥긴 하지만 그래도 요즘이 걷기에 좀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여기 탄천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 걸어봐야겠어요. 이제 좀 힘들어서 버스 타려고요. 네, 오늘 <clears throat> 드디어 십 일 운동의 마지막 날입니다. 입니다. 바뀐 게 하나도 없어요. 네, 십 일 챌린지 끝. 한번 내일 아침 몸무게를 공개해 보겠습니다. 십 일차 아침 운동까지 끝냈고 이제 집에 가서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 점심은 오늘 아침에 몸무게를 쟀는데 저는 열심히 운동을 했다고 생각하는데 몸무게가 일 킬로그램도 안 빠진 게 말이 안 된다 생각하거든요. 똥만 싸도 빠지는 무게가 일 킬로그램인데 그래서 진짜 개빡쳐가지고 그냥 햄버거 시켰습니다. 햄버거 먹을 거예요. 네, 저의 빡친 마음을 달래줄 밥이 왔습니다. 먹어볼게요. 오트밀 닭가슴살밥 먹어보겠습니다. 물 이 리터 마시기 위해서 이렇게 마시고 있습니다. 이게 오백 밀리리터라서 이걸로 한 네 번 마시면 돼요.
저도 지금 이천.